누가복음 십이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먼저 사 절부터 칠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 친구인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다음에는 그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를 내가 보여주겠다. 죽인 다음에 지옥에 던질 권세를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참새 다섯 마리가 두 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라도 하나님께서는 잊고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너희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고 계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이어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고 몸을 보호하려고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은 음식보다 더 소중하고 몸은 옷보다 더 소중하다. 까마귀를 생각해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또 그들에게는 곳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으냐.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는 오래간만에 당회원들이 이기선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 점심 식사를 했습니다. 정동영 장로님의 맛있는 한정식을 대접해 주셔서 음식과 함께 정감 있는 대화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그런데 어제 참석자 가운데 어, 약속이 있다는 사실을 까맣게 잊고 있다가 황급히 약속 장소에 나온 사람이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한 분은 참석자 중에 가장 연세가 많으신 이 목사님이셨고, 예, 다른 한 사람은 그 중에 가장 젊은 축에 속하는 저였습니다. 예, 저도 곧 오십이기 때문에 젊은 편은 아닙니다. 아, 약속 시간이 지난 후에 예, 전화를 받고 불이 나게 달려가면서 차 안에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살다 보면 언젠가 주님께서 부르시는 순간이 있을 텐데 그때도 지금처럼 까맣게 잊고 있다가 황급히 주님 앞에 달려나가게 될 것인가. 살아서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하든지 아니면 죽음을 통해 주님을 맞이하든지 우리는 언젠가 반드시 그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때로 그 순간은 질병이나 노환으로 오는 경우처럼 어느 정도 예상되기도 하지만 때로는 전혀 예상치 않는 가운데 주님을 맞이하기도 할 것입니다. 마치 점심 약속 시간을 까맣게 잊고 있다가 황급히 달려나가던 저처럼 말입니다.
만일 우리가 주님을 그렇게 경황 중에 맞이하게 된다면 당황하게 되는 것은 나 혼자만이 아닐 것입니다. 나뿐만 아니라 나의 가족과 친지들과 모든 지인들이 함께 당황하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면 이 일로 인해 우리가 놀라는 이유는 죽음이 갑작스럽기 때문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죽음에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의 죽음은 이미 정해져 있고 또 반드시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 순간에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마치 점심 약속이 버젓이 정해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잊고 있다가 황급히 달려나가던 저처럼 당혹하고 또 두려워하겠지만, 만일 우리가 그 일에 미리 준비되어 있다면 우리는 오히려 차분하게, 그리고 슬픔이나 분노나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평안 가운데 그 순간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간 천국 입성 선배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담긴 예수님의 설교는 여러 가지 주제를 담, 다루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박해에 대해서, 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는 물질적인 탐욕과 염려에 대해서, 그리고 삼십오 절 이하는 청지기적인 삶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말씀은 공통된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종말론입니다. 올바른 종말신앙으로부터 박해와 탐욕의, 탐욕과 염려에 대한 바른 대처가 나올 수 있고 청지기다운 신실한 삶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십이 장을 읽다 보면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대상이 종횡무진 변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을 보면은 아, 본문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다가 십삼 절로 가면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이 질문을 하여 그에 답하시고, 이십이 절로 가면 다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다가 오십사 절에서는 무리에게로 방향을 돌리십니다. 아, 그래서 예수의 설교를 듣던 청중들도 도대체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laughs> 것인지 혼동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십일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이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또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러한 청중의 변화는 지난번에 읽었던 육 장에도 이미 나타났습니다. 예수님의 설교가 처음에는 이십 절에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시작되었는데 다 끝난 후에 칠 장 일 절을 보니까 모든 백성이 그 설교를 듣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예수님은 모든 무리를 의도하시면서도 앞에 있는 제자들을 바라보며 말씀하시고 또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을 모든 무리를 바라보고 하심으로써 두 집단을 연결시키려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 예수님은 모든 무리를 잠재적인 그의 제자로 초대하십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는 제자들도 아직은 이런저런 모습으로 흔들리며 성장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제자들이나 무리들이나 별 다름이 없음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종말론을 주제로 하여 예수께서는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는데 그 가운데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은 육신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 절 이하의 말씀은 초대교회가 처해 있던 위태로운 상황, 즉 그리스도인들에게 크고 작은 박해의 가능성이 상존하며 생명의 위협이 지속되는 현실을 배경으로 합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안전과 생명을 위협하는 현실 권력에 대한 두려움과 긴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사, 오 절에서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친구인 너희에게 내가 말한다. 육신은 죽여도 그 다음에는 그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를 내가 보여주겠다. 죽인 다음에 지옥에 던질 권세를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죽음 너머의 세계를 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육체의 생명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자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 금년 들어 또다시 지구의 종말이라는 이슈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는 이천십이 년에 지구의 종말이 온다는 설이 여러 가지 근거를 들어 제시되었는데 인터넷 위키백과 한글판을 보면 시중에 나도는 그러한 주장의 근거가 무려 여덟 가지로 요약되어 있습니다.
아, 먼저 네 가지 예언이 있는데 마야 문명의 달력, 노스트라다무스의 그림 예언, 주역의 예언, 웹봇의 예언, 네 가지 예언입니다. 그리고 자연과학적 관찰에 근거한 예, 설이 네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지구 자기장 역전설, 행성 X와 충돌설, 태양 폭풀, 폭풍설, 꿀벌 멸종설, 예, 이렇게 네 가지 예, 설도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두려우십니까? 예, 두렵지 않으시지요? 물론 그 주장에 대한 반박과 재해석도 제시되어 있습니다. 아, 사람들은 금년에 종말이 올까봐 많이 걱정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국내적으로는 신천지라는 이단이 종횡무진 해치고 다니며 교회를 흔들고 있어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 명이 자기들이라고 믿고 그 십사만 사천 명에 속하는 자신들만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는데 그 숫자가 빨리 차야지 주님이 오실 텐데 너무나 부족해가지고 그 숫자를 채우느라고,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앞당기기 위해서 그렇게 난리라는 것입니다. 아, 이러한 종말론적인 이단들로 인해 그릇된 종말 인식이 확산되는 것도 문제입니다만 사실 더 큰 문제는 이들로 인해 종말신앙 자체가 불합리하고 근거 없는 것인 듯 오해되는 것입니다. 이단들이 하도 말이 안 되는 주장을 일삼고 사회적으로 문제를 일으키다 보니 그들을 반박하는 가운데 마치 종말을 기다리는 신앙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인 듯 부정하는 결과를 빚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육신의 죽음 너머의 세계가 있다는 것이며 우리는 개인의 죽음을 통해서든 역사의 종말을 통해서든 반드시 주님 앞에 서게 될 날이 올 것이고 그 자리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결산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아무리 많은 이단들이 나타나서 종말 신앙을 변질시킬지라도 이 한 가지는 우리가 잊지 않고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역사에서 이런 종말론 파동이 한두 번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제 개인적인 기억으로만 하더라도 초등학교 다니던 칠십 년대에 그런 일이 있었고 구십이 년에 다미선교회 파동이 있었고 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또 크고 작은 더 많은 종말론 파동들이 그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들을 비교해 보면 갈수록 한국 사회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줄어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별로 사회가 요동하지 않습니다.
말하자면 사람들이 종말이 가깝다는 주장에 별로 혹하지 않는 것인데, 이것은 긍정적으로 보면 한국 사람들의 의식이 그만큼 성숙했음을 보여주는 것이지만, 부정적으로 보면 종말에 대한 기대가 그만큼 약해졌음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종말에 대한 기대가 약하다는 것은 그만큼 이 땅의 현실에서 얻는 만족에 대한 기대가 크다는 것입니다. 경제가 계속 어렵고 양극화가 심화되어 빈곤층이 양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현실의 한계를 넘기, 느끼고 그 너머에 있는 영원한 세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경제난 속에서 사람들의 풍요에 대한 갈망은 계속 커져가기만 합니다. 오늘의 경제는 소비 경제이고 많이 소비해야 경제가 발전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소비를 늘리기 위해 인간의 욕망을 극대화하고 욕망의 추구를 정당화하는 방향으로 전 사회가 움직여가고 있습니다. 신문방송에 나오는 광고들을 보십시오. 소비자의 욕망을 자극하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의 경제는 그렇게 욕망을 극대화하고 소비를 극대화함으로써 발전합니다. 그러나 경제가 아무리 발전해도 우리의 욕망은 채워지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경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욕망을 더 부추겨야 할 것이고, 그렇게 우리 스스로를 욕망의 노예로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바라보다 보면 도대체 왜 경제를 발전시키는 건지 그 자체를 <laughs> 이해할 수가 없게 됩니다. 기독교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은 욕망을 채워주는 탐욕의 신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신들의 욕망을 조절하려 하지는 않고 갈수록 커져만 가는 탐욕을 하나님을 이용하여 채우려 합니다. 그러나 욕망의 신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것은 퇴락한 자본주의의 망령일 뿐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 보였듯이 탐욕은 어둠의 세력, 즉 사탄이 조장하는 것입니다. 엊그제 지하철에서 우연히 본 신문기사 제목이 다음과 같았습니다. 환란 때 대박났던 부실 채권 다시 인기.
여기서 환란이란 아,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겪었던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아마도 그 당시 기업들이 수없이 도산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직장에서 쫓겨나 거리로 내몰리던 가운데 부실 채권을 사들여 큰 돈을 번 사람들이 많았나 봅니다. 요즘 미국발 금융위기와 유럽 쇼크와 같은 대형 위기로 인해서 다시 금융권 부실 채권이 쏟아져 나오고 있으니 그것을 사라고 권유하는 성격의 기사였습니다. 제가 그 기사에 주목한 이유는 투자를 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투자의 도덕성을 논하기 위해서도 아니었습니다. 제가 그 기사에 주목한 이유는 제목에 붙은 환란이라는 말 때문입니다. 환란이라는 일반 명사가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한국에서는 아이엠에프 경제 위기를 가리키는 고유 명사로 사용되고 있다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환란이라는 말이 경제 위기라는 말로 동일시된다는 것은 오늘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가 경제 문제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환란이라는 말이 고유 명사로 사용되는 곳이 또 한 곳 있습니다. 어디이겠습니까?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에서도 환란은 일반 명사가 아니라 고유 명사로 사용되는데 그 환란은 곧 종말의 환란을 가리킵니다. 이 세상에 어떤 근심과 어떤 재앙이 있을지라도 그것은 종말에 있을 환란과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오늘 경제난이 가장 큰 환란이고 경제적 성공이 가장 큰 성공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도적으로 인간의 탐욕을 부추기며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는 한 우리는 환란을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의 어떤 사람 가운데 아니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인류 역사의 어떤 사람이 욕망을 조절하지 않은 채 탐욕을 채움으로써 만족하고 행복하게 된 사람을 단 한 사람이라도 알고 계십니까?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나의 욕망을 조절하지 않은 채 외부에서 주어지는 소유든 권력이든 명예든 지위든 어떤 것이로든지 그것을 채워서 만족한 사람을 단 한 사람이라도 알고 있습니까? 인류 역사 가운데 그런 사람을 단 한 사람이라도 본 적 있습니까?
인간의 탐욕은 결코 채워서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경제적 환난보다 더 큰 환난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의 삶이 어떠하냐에 따라 역사의 종말에 그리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맞이할지도 모르는 그 환난입니다. 이러한 견지에서 예수님의 종말론 설교의 두 번째 요지가 나오는데, 그것은 우리의 평안과 안전의 근거를 이 땅의 소유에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누가복음 십이 장 십삼 절 이하에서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부자에게 하시는 경고와 같습니다. 탐욕을 따라 살던 어리석은 부자, 십구 절이 보여주는 것처럼 경제적인 대비를 충분히 갖추어 놓고 그것으로 인해 마음이 평안하여 마음 놓고 먹고 마시기를 즐기기를 기대하던 어리석은 부자에게 이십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사람아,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내게서 도로 찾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장만한 것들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눈앞의 현실에 매몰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미래를 내다보고 곧 다가올지도 모르는 개인의 종말 또는 역사의 종말에 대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평안과 두려움의 근거를 육신의 생명 너머에 계신 그분께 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누가복음 십이 장을 통해 종말론에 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신학에서 종말론이란 문자 그대로 종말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그러나 종말론의 진정한 핵심은 단지 이 세상에 끝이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끝이 있다는 말은 세상이 지금 이대로의 모습으로 지속되지는 않을 것이라는 말이고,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악이 지배하며 온갖 부조리가 만연한 이대로 이 세상이 영원히 가지 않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언젠가 예수께서 오셔서 악의 지배를 끝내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실현할 것이라는 신앙입니다. 이처럼 종말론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리심입니다. 이 땅에 종말이 있다는 것은, 역사의 종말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는 하나의 양상일 뿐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전한 실현은 저 하늘나라에서 비로소 완전한 모습을 가질 것이지만, 그리고 시간적으로 보자면 미래, 즉 역사의 종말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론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사는 이 현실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악의 세력을 떨치고 악이 세력을 떨치고 있지만 하나님의 다스림을 그 삶 속에 실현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이십이 절 이하에 나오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은 바로 그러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목숨을 부지하려고 무엇을 먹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고 몸을 보호하려고 무엇을 입을까 하고 걱정하지 말아라. 목숨은 음식보다 더 소중하고 몸은 옷보다 더 소중하다. 어떤 분에게 이 말씀은 너무 자주 들어 진부하게 들릴 수 있고 또 어떤 분에게는 너무 비현실적이어서 설득력이 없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의식주가 풍부해서 먹고 입, 입을 걱정을 안 하기 때문에 큰 의미 없는 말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진수가 녹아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온전히 그의 주인이 되시고 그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된 삶의 모습, 평안과 안전의 근거를 오직 하나님께 두고 있는 삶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평안하시고 언제 불안하십니까? 여러분은 언제 안전하다고 느끼고 언제 위협을 당한다고 느낍니까? 그 평안과 안전의 근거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우리를 염려하게 만드는 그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현주소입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 말하는 그 하나님의 다스림이 온전히 실현된 삶, 평안과 안전의 근거를 하나님께 둔 삶은, 그 삶의 행복은 욕망을 채움에 있지 않습니다. 그의 욕망마저도 하나님의 다스림에 내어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로 인해 채워지는 삶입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 예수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적은 무리여. 너희 아버지께서 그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몇 주 전에 읽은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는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즉 하나님 자신을 내어주신다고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십이 절에서 우리의 하늘 아버지는 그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이 땅의 재물의 평안과 안전의 근거를 두지 않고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이 세상의 위험, 위험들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은 생명을 가볍게 여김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와 정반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왜냐하면 그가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향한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육 절과 이십사 절은 두 종류의 새에 비유하여 설명해 줍니다. 먼저 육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참새 다섯 마리가 두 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라도 하나님께서는 잊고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고 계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이어서 이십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까마귀를 생각해 보아라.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또 그들에게는 곳간이나 창고도 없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먹여주신다. 너희는 새보다 훨씬 더 귀하지 않으냐. 재미있게도 예수님은 설교하시면서 두 종류의 새를 예로 들고 계십니다. 육 절의 정황에서 참새는 동전 두 냥에 팔려나가는 처량한 신세입니다. 반면에 이십사 절에서 까마귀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먹여주시는 아주 유복한 처지입니다. 그러나 어떤 처지로 비유되었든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참새 한 마리도 까마귀 한 마리도 결코 가볍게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동전 두 냥에 팔려나가는 참새 한 마리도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고 계십니다.
까마귀는 씨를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지만 하나님께서 먹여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생명을 책임지실 것입니다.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염려와 불안이 있으십니까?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삽시다. 여러분은 참새나 까마귀보다 더 귀하지 않습니까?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천지의 주재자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참새나 까마귀의 생명조차도 결코 가볍게 여기시지 않는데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하나님, 그 귀한 생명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실현되기를 원합니다. 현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며 미래에 이루어질 그 나라를 기대하고 또 하늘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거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오늘 우리의 삶의 근거가 되게 하셔서 두려움이 없게 하시고 염려와 불안이 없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